안녕하세요. 씨엠피 트럭기동대 김득환 이사입니다. 오늘도 트럭커를 위한 착한 가격 필수 오 종 풀 패키지 시공을 위해 트럭기동대 인천 본점으로 달려와 주셨습니다. 오늘은 만트럭 TGM 삼이공 윙바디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하자마자 바로 달려오셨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신차 출고 필수 오 종 풀 패키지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트럭기동대 착한 가격 신차 출고 필수 오 종 풀 패키지는 독일 명품 브랜드 베바스토 무시동에어컨 알티이 이십 최신 제품과 인산철 배터리 전문기업 대한민국 지에스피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지에스피 양방향 충전기 오십 암페어, 그리고 지에스피 정현파 인버터 삼 킬로와트 제품과 전자레인지 자작나무 코너 상부장으로 시공해 드렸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적산계와 양방향 충전기 스위치, 그리고 정현파 인버터 스위치도 사용하기 편리한 위치에 만트럭 전용 브라켓 출시로 순정처럼 깔끔하게 마감 처리해드립니다. 베바스토 무시동에어컨 알티이 이십 최신 제품은 국내 최초 무상보증기간은 이 년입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명차의 순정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독일 명품 브랜드 무시동 에어컨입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장거리 운행으로 차숙을 위해 간편하게 음식을 데워 드시기 위해 친환경 소재의 자작나무 코너 상부장 전자레인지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트럭기동대 인천본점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제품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꼼꼼하게 완벽하게 정성을 다해 시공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